안녕하세요, 일두예요. 오늘은 제가 좀 개판이에요. 아가 두 명이 있어요. 왜 아가가 두 명이냐면은 한 명의 아가는 제가 아는 언니의 아가예요. 얘는 긴팔 아가예요. 보시면은 긴팔 아가고, 제 거는 보시다시피 반팔 아가입니다. 이거 지금 커플티예요. 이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옷이고요. 이 언니도 이게 예뻤는지 사고 싶다 했네요. 그리고 이 공가죽 꼭지도 제가 산 겁니다. 아이고. 이게 제가 원래 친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걔도 베렌구어 무표정 아기를 샀어요. 그런데 걔랑 진짜 갖고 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마음같이 쉽게 안 되더라고요. 전 아직도 걔 완전히 싫어하진 않아요. 그냥 한 번만 톡해주고 하다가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네요. 일단은 여기는 일단은 저희 아가들 소개 영상이라서 일단은 첫 번째 아가. 얘는 제 영상에 거의 맨날 출연하는 아이가죠. 그리고 간단히 소개해주자면은 이거는 제가 준 언니한테 제가 준 헤어밴드고요. 저희 집 유아는 얘 이름 바꿨어요. 유아라고 바꿨는데 근데 좀 더 생각해보고 있는 중이에요. 얘가 지금 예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예진으로 할까 생각 중인데 아직까지는 유아라고 지었어요. 혜원이랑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 이름이라 가지고. 이거는 우리 애기들 애착인형. 애착인형. 애착인형 2개. 그리고 리락쿠마 베개. 그리고 아까 제가 생갈수수 만든 거. 젖병. 말한 김에 얘네들 밥 좀 먹일게요. 둘 다 지금 공가적 꼭지를 끼고 있는 상태라 벗겨줄게요. 먹여줄게요. 일단 먼저 언니의 아가 예지부터 먹여줄게요.
카메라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손캠이라. 배속은 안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트름을 시켜줄게요. 이 아가가 특징이 제 아가랑 다른 게 완전 말랑말랑해요. 여기가 엄청 말랑말랑거리고 제 거는 조금 많이 딱딱하거든요. 얘보다. 뭐가 기스가 났어요. 나는 여기랑 여기에 뭐가 묻어있더라고요. 이렇게 저희 아가 두 명인데 언니가 맡겨달라 해가지고 그런데 <laughs> 그리고 잘 때 어떡하죠? 자리를 너무 차지하는데 얘네가. 일단은 얘 다 먹였으니까 나는 공가적 꼭지를 껴줘야겠어요. 언니가 내일 달라 하면은 내일 줘야겠어요. 그리고 저희 아가 됐어. 아까도 트름을 시켜줄게요. 아, 근데 반모방이 따로 있긴 한데 여기서 반신 거셔도 돼요. 제가 반신 걸을 때도 있지만 반신을 걸어주시는 분들도 은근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기들을 좀 닦아줄게요. 저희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일 기왕 갈 거면은 깨끗하게 가는 게 좋으니까 일단은 물티슈 한 장을 꺼내고 애기들을 대충 닦아줄게요. 어휴, 이 볼에 난 기스도 좀 닦아주고 이렇게 양치는 해가지고 상관없어요. 양치는 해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저희 아가도 제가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하루만 지나도 고양이 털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요. 됐다. 대충 닦아줬어요. 이렇게 대충 닦아줬고요. 잠시만요. 짠. 이것도 영상에 많이 나와요. 일단 여기 차근차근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저희 아가가 아까 언니가 입고 있던 커플 옷이고 이거는 디폴 옷이에요.
디폴 옷이고, 아, 혹시 그 라카솔인가? 라카솔이라는 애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으면은 한 번이라도 톡 남겨주길 바래. 이거는 제일 비싼 옷이에요. 이거 하나에 23,900원이었나? 바디슈트인데 되게 이뻐요. 살짝 원피스급? <laughs> 이거는 강아지 옷? 이거는 영상에서도 나왔던 옷이에요. 이거는 수제 옷 두 개랑 그리고 강아지 패딩 고 기저귀들. 아, 혹시 기저귀 문화할 수도 있어요, 제가. 문화 원하시면 댓글에다 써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하면은 둘째를 데리고 올 수 있어가지고 일단 이건 안 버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종이국 안에 만드는 중입니다. 잘 만들었죠? 자, 이렇게 제 방은 엄청 개판입니다. 짜라란. 자, 이 영상 너무 길어졌다. 이로써 마칠게요. 그럼 안녕. 안녕.